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아유, 예뻐라.
그냥 좋았어요. 착해 보이고.
예쁘죠?
어, 착해 보였어요. 첫째가. 착하게.
임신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반가웠죠. 깜짝 놀랐어요. 임신도 임신이지만 쌍둥이라는 소리에 더
제 가족이 다 건강하고
<laughs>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벅차올라?
좋으니까, 좋으니까 그치.
뭔가가? 벅차올랐어? 아이고 참.
행복해서 그래요.
아.
오늘 저희 어머니, 시어머니 생신이라서 지금 꽃집이 들려서 집으로 가는 거예요. 사모님, 오늘 저 시어머니 생일인데 이거 하나 좀 해주실래요? 이거 장미꽃이고 이거 시어머니한테 드리려고 선물로 드리고.
나 왔어.
아, 수고했어.
음.
많이 사왔어?
어.
음, 오늘 시어머니 생신이라서 좀 많이 사왔네요.
여러 가지.
근데 원래 저녁은 남편분이 많이 하세요?
한국 음식은 제가 주로 하고요. 베트남 음식은 집사람이 하는 편이에요.
서한 씨도 한국 음식 잘하세요?
몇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검색해가지고 <laughs> 레시피는 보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럼 몇 번 해보니까 남편 괜찮다고 해요.
어, 야채 됐고
남편분이 살림을 잘하시네요.
네, 요리사잖아요. <laughs> 십오 년인가?
요리사입니다. 음.
경력차예요.
일단은 정리해 놓을 건 됐고.
보통 저녁 식사는 뭐 드세요?
각자 해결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가게에서 이제 해결을 하고 집사람도 이제 직장에서 해결을 하고요. 집에서 음식을 해 먹기보다는 가게가 있다 보니까 가게에서 좀 먹는 편인 것 같아요.
이거 씻어?
음, 씻어놔.
남편분이 요리사니까 한식도 많이 알려주시겠어요?
아니요, 안 알려주고. <laughs>
된장찌개, 김치찌개 이런 거는 곧잘 끓여요.
다른 거는 거의 제가 안 하고. 아, 다른 것도 있어요. 갈비찜. 그거 저 제가 할 줄 알아요. 베트남에서 이런 야채 없어요. 상추 있어요. 이런 야채 없어요. 대신 다른 야채 많죠.
부모님이 가끔 이렇게 집에 와서 식사도 하세요?
네. 네, 보통이 거의 다 외식하죠. 여기 이사 와서 지금 두 번째 집에서는 같이 밥 먹는 거예요.
가까이 사시나 봐요.
걸어서 가면 오 분?
이런 거 보셨어요? 소고기예요.
음. 부모님은 몇 시쯤에 오세요?
일곱 시, 어, 일곱 시 정도?
아마 일곱 시 정도요. 근데 가까우니까 금방 오신 것 같아요.
여보, 여기다 물 좀.
음. 이거 꽃병이에요.
얼마나 한 번씩 제사 지내시는 거예요?
한 달 두 번이요. 딱 첫날이랑 십오 일 날. 음력으로 제가 봐요.
가려야겠다.
하루 이틀 지나서 꽃 엄청 필 거예요.
집안일 담당은 남편분이신 것 같네요.
<laughs>
누가 한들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죠.
저희 집에서는 거꾸로 해요. 남편은 집 안에는 잘 하시고
근데 뭐 집안일이라고 해봤자 빨래나 뭐 청소 이런 거. 근데 그것도 뭐 신경 쓰이는 사람이 보통 하지 않을까요? <laughs>
베트남에서도 근데 생일 때 먹는 특별한 음식이 있어요?
맛있는 거, 소고기나 나가서 외식하는 거죠. 딱히 따로 특별한 음식 꼭 그날 먹어야 되는 거 없어요. 그냥 좋아하는 거 아니면 비싼 거. 여보 도와줘 그 요리.
당신이 도와준다고?
아니 여보, 여보 그거 해달라고.
저렇게 기도하시는 문화가
초반에는 별로 탐탁치는 않아 했어요, 저도. 저것도 어떻게 보면 문화적인 차이다 보니까 저런 거를 이해를 못하게 되면은 나중에 <laughs> 더 힘들어질까 봐 부부간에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 네. 급하게 하는 중이라 조금 있으면 오시니까. 아, 맛있네. 소금만 넣었는데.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냥 건강하고 좀 좋은 일 기도하는 거죠. 그것도 뭐예요?
갈비. 아니, 아버지 이거 좋아하시잖아. 양념갈비. 두부 뜯어가지고 조금만 좀 줘요.
약간 서아 씨가 보조 느낌이네요.
네. <laughs>
얘네도 구워 먹을 거니까 씻어야 돼.
주방 보조요.
임신하시고 나서 남편분이 더 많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왜 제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아빠가 엄마는 화나게 하지 마요. 화나게 되면 아기는 안 예뻐지니까. <laughs> 근데 진짜 아기 생기니까 남편은 화나지 않는 것 같은데.
나중에 몰아서 화내려고. <laughs> 농담이고. 아니 뭐 굳이 뭐 화낼 게 있나? 말다툼을 하다가도 나도 모르게 이제 까먹을 때가 있잖아. 아, 우리 와이프 임신했지. 그거를 까먹을 때가 있어. 나도 모르게. 그때 이제 미안하니까 미안하다고 하는 거고.
오늘 오신 것 같은데?
엄마다. 예.
엄마 지금 가?
예, 오세요.
아.
예.
시부모님이랑 가까이 사시니까 좋은 점도 많겠어요.
뭐가 드리려고 하면은 그냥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잘라야 돼? 더.
아, 그냥 안 잘라도 돼. 그냥 해도 돼.
이렇게 베트남 사람들이 이렇게 해요.
반대로.
반대로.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 더 안전해요. 이렇게 바깥으로.
과일도 뭐, 뭐 찍어 먹는 거 아세요? 베트남 사람들?
소금 찍어서 먹어요.
한국인이 봤을 때는 약간 다시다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걸 찍어 먹더라고요.
찍어서 먹으면 맛이 좀 달라요. 매콤하고.
네, 쌍둥이 임신하신 걸 알았을 때는 기분이 어떠셨어요?
엄청 좋았죠.
행복했죠. 한꺼번에 두 명 되니까.
진짜 깜짝 놀랐지.
당연히 힘들겠지만 네, 한꺼번에 두 명까지 되니까 저도 기대했어요. 처음에 그냥 한 명만이라도 되면 좋겠어요. 이거 어디서 놔둬?
오자마자 들어?
꽃?
응.
드려야지. 생일 축하드린다고 하고.
이거 케이크이고. <laughs>
봉투는 준비했어?
꼴에 있어.
꽃 안에 있어? 어, 센스.
나잖아.
그지?
부모님 선물로는 어떤 거 준비하세요?
꽃이랑 봉투요. <laughs>
<laughs> 부모님의 선물은 봉투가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
어, 오신다. 그럼 이것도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laughs> 들어오세요.
고마워. 아유, 예뻐라. 뭐예요, 아들?
요리하지 뭐해.
좋아요.
오셨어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여기 안에 이거 봉투 있습니다. 뭐 사드는지 모르게 <laughs> 몰라서 이걸로는 맛있는 거 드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네.
이게 고기야?
네, 생일 케이크예요.
아이고, 뭐하러 이렇게 했어. 그냥 양념 고기 뭐 한다면서.
아버지 좋아하신 돼지갈비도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그거 지금 불에다 올려야지.
돼지갈비 먼저 올리라고?
아니, 후라이팬에다가 여기다. 미역국이야?
응.
다 끓었네.
간이 세지 않아. 그렇게 한번 먹어봐요.
좀 짭짤한 것 같아. 이건 언제 끓여? 그냥 미역국에다가 그냥 회 먼저 그럼 잡수시라 그래.
회 하면서. 네. 안 주셔요. 안 주셔, 아버지. 저 엄마랑.
회도 뜨고 그냥 먹을 거 앞접시도 좀 내놔라. 뭐하러 이렇게 막 비싼 걸 했어. 조금만 사지.
한우.
그러니까 소주도 좋고 양주도 좋고.
소주 드셔? 아버지?
동생분은 식사 안 하시나요?
밤새 일해가지고. 아까 들어.
가게 문은 닫았어?
그치, 쉬어야 되니까. 왜냐면 어제 밤부터 해갖고 오늘 오후 세 시까지 있- 가게 있었거든.
된장찌개도 하고 뭐 매운탕도 하고 뭐 골고루. 그건 또 뭐예요?
잡숴봐.
몰라 뭔지.
뭐 이렇게 많이 했어?
아니, 집에서 먹는 고기가 그 밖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다면.
이거는 정리인데 또 그거 봐.
하수는 어디 갔어?
피곤해하고 밤새도록 일했거든요. 진작에 와서 좀 쉬라니까는. 이게 보리, 보리 뭐라고 하던데?
돌숭어?
어, 어, 보리숭어.
미역국도 끓이고
매운탕도 하고 있다니까 지금.
애썼다.
얘 빨리 먹어야 돼. 아, 지금 먹어야 돼. 맛있는 건데 이거.
빨리 잡숴 얼른. 돼지고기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디로, 어디서 갖고 왔어?
맛있다. 얼른 너부터 한 입 먹어. 쟤는 이따 먹으라 하고. 나 짠도 안 해주고 혼자 다 마셨어? 한 잔 마시려고 하는데.
배가 고픈 게 정신이 없네.
배가 고파 우리.
여섯 시면 밥을 먹잖아.
응.
많이 드세요.
응.
많이 드세요.
응.
고기 구울이야, 돼지 구울이야, 아주 그냥.
어, 어, 아빠, 아빠, 여, 여기다 놔.
그러냐.
여기다 놔. 여기다. 짠 해. 짠.
뭐 싸지도 않고 못 싸네.
어, 알아, 짠 해. 먹어. 고기 먹으면 되지.
빨리 앉아, 여보.
그래도 한 시간 만에 많은 걸 준비했네. 생일 축하드려요, 엄마.
음, 고마워.
건강하시고.
건강하세요.
응, 그래. 아유, 고기도 많네. 고기 실컷 먹어야 되겠네.
투 플러스 한우.
아들 술 먹어.
네, 먹고 있어. 된장찌개도 막 끓였을 때 맛있는데.
맛있네, 된장찌개도.
음, 나보다 낫네.
괜찮아?
맛있더라고.
다행이다.
아빠가 웬만해서 맛있다 소리 안 하는데 맛있다고 하시길래 지금 먹어봤지.
난, 난 심 싱거울 줄 알고.
아니, 아빠 이래야 돼.
그 임신했을 때는 미역을 먹으면 안 되나 봐.
왜?
그 안 좋다는데 미역이?
그래?
근데 애기 낳고 나서는 먹으면 괜찮대.
몰라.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어때요? 이 보리, 보리 얘는 어때? 한번 먹어봐요.
보리숭어라고 하는데,
난 처음 들어보는 소리.
보리 타작할 때,
지금 철인가 봐요. 맛있네, 담백하네. 얘가. 많이 드셔야 돼. 지금 고기 봐봐 지금.
맛있다. 저번 때 거기 가서 먹는 거보다.
이게 더 나아?
음, 살살 녹는다. 이게, 이게 진짜야. 내가 알아, 소고기 맛을. 거기서 먹었던 맛보다 이게 더 맛있다.
거기에서 먹을 정도의 금액이면은 거의 두 배를 먹는 거야. 그 가격대에.
이게 낫잖아.
집에서 먹는 거 당연히 더 싸죠.
근데 집에서 하면 번거롭지.
그런 건 있는데 진짜 맛있는 거 먹잖아.
번거로워.
<laughs>
이 마블링 봐봐. 예. 고기 많이 드셔요. 이것도 먹어봐요.
잘라줘야지. 자, 여보, 소주 따라드려.
아, 본인이나 먹어요.
배고프시다 하니까 나도, 나도 먹고 당신도 먹고.
음, 맛있다.
내가 먹지 않아.
고기를 먹으라니까. 아유, 진짜.
미역국을 한 그릇 먹어야지, 그래도.
당신도 고기 좀 먹어. 지금 먹어야지 맛있어.
지금 먹어야 맛있다고?
응. 오. 왜? 속이 안 좋아? 냄새 때문에?
응.
난 얘가 영 궁금해 죽겠네. 맛이 어떤가.
빼드린가요? 여기에서 아버님 소스 같이 들어야 돼요. 어때요?
네.
괜찮아요?
맛있어.
저건 어떤 음식이에요?
이거 쌀로 만드는 약간 떡 아니지만 베트남 사람들끼리는 아침에 이거 잘 먹어요.
먹으면 좋아?
그러게 한 덩어리만 먹으면 여기가 되겠는데?
음,
밥 먹는 것처럼
맛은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맛있었겠어. 다른 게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
안에는 고기랑 모과 그거 들어가 있어요.
예, 아주 깔끔해.
네.
왜 이런 걸 거기다 메뉴로 올리지 그래?
맛있네.
깔끔하구만.
맛있어.
가끔 이렇게 베트남 음식도 같이 드세요?
그렇죠. 근데 이제 부모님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 이국적인 그 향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예민하시긴 해요. 외국인이 깻잎 안 먹듯이 고수도 이제 호불호가 갈리잖아요.
미역국 갖다 붓게. 미역국 맛있구만.
잘 끓이지?
음,
서아가 한 거야, 서아가. 어?
어.
맛있게 먹어요.
맛있어서 지금 한 그릇 먹고 있잖아.
공들여서 끓이는 거니까. <laughs> 미역국 잘 끓여.
아니, 엄마 집에 와서도 그때 끓였잖아. 첫 생일 때.
네.
맛있던데? 첫 생일 때 너무너무 잘 먹어갖고 안 잊어버려.
엄마 금 먹어, 금.
금이 다 있냐?
그럼 이, 이거 금 이 조금, 이 조금 뿌리는 거에 한 돈 십만 원 해.
그러니까.
<laughs>
동생이 원래 같이 산다고 들었는데 동생은 어떤 같이 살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유학으로 왔고, 네, 여기 제가 워낙 남편이랑 같이 결혼해가지고 지금 집도 있고 그래서 같이 살자고 했어요.
좀 불편하거나 그러시진 않아요?
아니 뭐 딱히 막 그렇게 불편할 거라고는 생각은 안 했어요. 학교 다니고 또 이제 겸사겸사 가게에서 같이 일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은 뭐 사돈 총각도 거기서 오셔가지고 외롭잖아요, 서로가. 외로우니까 같이 사는 거 무방하지 뭐 서로가 좋은 거잖아, 그런 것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들은.
서아 씨 처음 보셨을 때도 기억나세요?
응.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약간의 좀 그런 건 있었죠. 뭐냐면은 벌써 외국인이니까 이제 솔직한 마음은 외국인이니까 약간은 그런 게 있었는데 차츰차츰 나아졌었어요. 계속 이제 드나들고 차츰차츰 나아지더라고. 근데 지금은 말도 한국 사람 못지않게 잘 구상도 하고 어려운 거 그렇게 막히는 점은 없어.
그냥 잘하니까. 응. 그냥 좋았어요. 착해 보이고.
예쁘죠?
응, 착해 보였어요. 첫째가. 착하게.
서아 씨는 부모님 처음 뵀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처음에는 좀 약간 조심스러운 느낌이 있었죠. 어르신분이니까. 근데 점점 대화해 보니까 또 좀 가까운 되는 거죠.
결혼한다고 했을 때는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그래도 뭐 쥐가 좋다는데 뭐 그렇게 생각했죠. 우리야 당황했지만 쥐가 좋아서 결혼을 하겠다는데 뭐.
지금 같이 사시는 모습 보면은 어떠세요?
에, 좋아요. 든든하니 잘 사는 것 같아서 좋아요.
베트남도 가보신 적 있으세요?
아직 안 갔는데.
아직 가자고는 맨 처음에서부터 가자고는 했는데 우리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먹는 것 때문에 좀 예, 때문에 좀 그런
예. 근데 이제 앞으로 가자 그러면 가려고요.
진짜?
어, 갈 거야.
<laughs> 아 진짜 갈 거야? 가보고 싶어?
어, 어.
다 사람 사는 데라서 생소할 뿐이지.
아니, 너네들이 가자 그러면 이제 갈 거야.
나도 못 먹는 건 못 먹는데 경험은 한 번은 해볼 만은 해요. 아, 이 나라는 이런 것도 먹는구나. 대신 나랑은 안 맞는구나. 그러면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얘가 며느리가 말이 통하니까 절대적으로 말 안 통하면 굉장히 깝깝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아주 어려운 말 구상하기 전에는 다른 것들은 거의 다 통해요.
예, 그냥 한국 사람 같아요.
예, 거의 다.
그냥 편해요.
그래가지고 좋아요. 그래.
그래서 좋아.
문화 차이나 이런 거 느끼신 적은 있으세요?
그런 것들은 있지요. 다른 때는 다 넘어가는데 명절 때 그런 때는 약간의 그런 예, 그런 것들은 있어요. 그런 것들은 넘지 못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것도 차츰차츰 나아지더라고요. 풍속 자체는 며느리들이 와서 음식을 준비하고 차례를 모셔야 되는 거 그런 것들 와서 하는데 하기는 해요. 지 나름대로는 노력은 하고 있고 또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괜찮죠.
내가 이래 해라, 이거 하자, 이렇게 하면 그대로 따라주니까 불편한 거 없어요.
최근에 서아 씨 인생 하셨다고 들었는데 임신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네. 반가웠죠. 깜짝 놀랐어요. 늘 마음으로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혹시나 혹시나 했는데 내가 갑자기 이제 전화가 딱 와서 소리 했을 때는 되게 반가웠어요. 잘했다.
저들도 기다렸겠지만 우리도 까마까마 기다리고 있었죠, 있었죠. 마음적으로야
맥주 먹을래요, 엄마?
응?
반갑고 고맙고 그렇죠.
맥주? 아유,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았죠. 깜짝 놀랐죠. 쌍둥이라는 거.
임신도 임신이지만 쌍둥이라는 소리에 더
좀 불안하긴 했죠. 안정기라고 해야 되나? 그게 아직 오기 전까지는 솔직히 부모님한테도 좀 늦게 말씀드렸어요.
아이는 한국에서 키우실 예정이신 거죠?
네, 왜냐면 지금 생활 여기 백 퍼센트 여기 있으니까 나중에도 애기도 여기 교육도 할 예정입니다.
음.
이중 언어 교육도 해야죠. 왜냐면 엄마가 베트남 사람이니까 나중에 애기는 한국어도 잘하고 베트남어도 잘하면 나중에 미래도 점점 뭐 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베트남 부모님한테도 혹시 말씀드렸어요?
네, 제가 전화 드려서 말씀드렸어요. 저보다는 부모님 더 기대했어요. <laughs> 듣자마자는 되게 설레고 또 엄청 또 축하한다고 했어요.
좋으시겠지.
사돈네 쪽에서 더 기다린 것 같아요.
그래.
네.
이제 우리는 이제 장남이 있으니까 물론 이 아이야 뭐 젊은 사람들이니까 들어서겠지만은 이제 우리는 이제 그렇게 고만고만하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베트남에 있는 저 친정 부모들은 더 많이 기다린 것 같아요. 장녀이고 하니까 뭐 이모 저모 따지고 보면은 잘해요.
장녀니까.
하는 것들은 우리네한테 자주는 없어도 나한테 용돈 쓰라고 더러더러 갖고 오고 하니까 그래서 이쁜지 저래서 이쁜지는 몰라. <laughs> 예, 아무튼 예, 그래요.
예.
예.
용돈 좀씩 주는 게 아무튼 그게 이쁜 짓이야.
<laughs> 예.
<laughs>
알게 모르게 나이 먹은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무엇 무엇 한 것보다도 그게 제일인 것 같아요. <laughs> 이쁘기도 하고, 예, 지가 그렇게 해요.
예.
지가 하기를. 근데 우리들은 이렇게 살다 보니까 한국 사람인가 그런 착각도 있을 때가 있어.
막히는 점이 없으니까 그냥 한국 사람처럼.
그렇게 또 쌍둥이라고 하니까 마음적으로는 좀 <laughs> 예, 좋더라고.
집 소개해 주시면서 혼수도 많이 도와주셨다고 하셨는데
네. 음.
그런 것들은 이제 앞으로 잘 살아가는 것들. 부모들은 그게 첫, 첫 번째 아무 탈 없이 사는 거. 부모들은 그런 걸 기원하는 거예요. 마음적으로 백년을 하라 해로 하고 그렇게 사는 것들.
혹시 서아 씨가 한국에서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꿈도 있으세요?
제 남편은 요즘에 그냥 제가 교수 되면 좋겠다고 또 자주 얘기 나오니까 지금 저도 지금 한국어 교원 자격증 좀 따고 있어요. 혹시 몰라도 나중에도 교수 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거는 꿈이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의 제 가족이 다 건강하고 제일 중요하죠. 그 나중에 아기도 잘 낳게 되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사는 거 그거지.
그러니까 행복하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면 다 좋겠어요.
그래.
부모님도 오래오래 사시고 손자 성장할 때까지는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laughs>
그렇지, 애기.
서아 씨에게 한국이 어떤 의미인지
지금 저한테 지금 한국의 두 번째 고향이에요. 나중에 여기 가족도 있고 베트남
왜, 왜 그래? <laughs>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벅차올라?
좋으니까, 좋으니까 그치.
뭔가가? 벅차올랐어? 아이고 참. 아유. 배 좀 나았어. 이게 또 쌍둥이라고 지금 십일 주밖에 안 됐는데도 배가 솔차이 나오대.
나와서 있다 보면은 부모도 그리웠고 그럴 때 있지만
배가 이제 부르니까 먹고 싶은 게 한국 음식보다는 이제 자기 나라 음식이 먹고 싶은 게 많은데 내가 해줄 수가 없잖아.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제 장모님 오셔가지고 그런 것도 좀 해주고 그럴 것 같아. 오월 달쯤.
그러면 좋지.
걱정 말고 애 마음 푹 놓고 이쁜 애기, 애기나 낳으면 되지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럼. <laughs> 그럼.
예. 예.
행복해서 그래요.
아, 응.
애, 애기 갖기까지가 힘들었겠지만
그럼.
행복해?
마음을 이렇게 내려놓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에요. 나쁜 걸 보지 말라고 하는데 안 볼 수는 없잖아. 보되, 보되 마음을 내려놓고 그 임신했을 때는 아마도 그래야 될 것 같다고 이제 옛날서 어른들이 다 그렇게 얘기들을 해. 그러니까 나쁜 건 보지 말고 먹기 좋은 거, 그러니까 보기 좋은 것만 먹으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 어, 수는 없어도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돼. 그래야지 아기가 짝눈이 안 나온다는 말이 있어, 옛날부터.
<laughs> 이 한국 속담이
엄마가 먹고 싶은 거 못 먹었지?
아니야, 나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어.
나 짝눈인 것 같은데.
나는. 나는 먹었어.
<laughs>
되는 것대로 순리대로 살아나가야 돼요.
순리대로 마음 편하게 그렇게 살아야 돼.
예. 그래, 니들은 둘이가 부부가 엄청 지독해요. 이 사람들. 말도 못해요. 두 부부가 똑같아요.
짠돌이에요.
예, 지독해서 잘 살 거예요 아마.
짠돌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예.
그래서 이뻐요.
글쎄 자주 다니면서 이제 애가 애기가 있으면은 손자들이 있으면 자주 와서 볼란가.
이제 애기나 있으면 이제, 자, 이제 자주 올란가.
<laughs> 예, 애기나 있으면은 이제 예, 애기나 있으면.
<laughs> 응.